안녕하십니까. 에어타카 전문가 마니입니다. 오늘은 에어타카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부터는 각 기종별로 사용법이라든지 사용할 수 있는 핀 종류라든지 주의사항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에어타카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초보자서부터 산업 현장에서 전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어타카를 직접 취급하시는 분들까지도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에어타카가 뭘까? 에어타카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학적인 메커니즘에 의해서 설명드릴 수도 있겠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콤프레셔는 에어를 발생시키는 공구입니다. 이 콤프레셔의 에어 압력에 의해서 타카 내부에 있는 타카 피스톤을 밀어서 타카핀을 타정할 수 있는 공구를 에어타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국내에 유통되는 에어타카 종류가 많습니다. 나름대로 5부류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인테리어라든지 DIY라든지 목공이라든지 가구 쪽에 사용할 수 있는 일반 타카가 있는데, 목재하고 콘크리트를 겸용할 수 있는 콘크리트 타카, 합판 석고에 작업할 수 있는 사돌돌 타카, 몰딩에 사용할 수 있는 실타카, F30 핀 타카 종류가 있고요. 두 번째는 팔레트, 수출 포장, 건축 쪽에 사용할 수 있는 코일 타정기 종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목조주택, 데크 작업에 사용할 수 있는 스틱 네일건 종류가 있고, 네 번째는 콤프레셔 없이 가스를 사용해서 타정할 수 있는 가스 타카 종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스페셜 타카가 있는데, 이 스페셜 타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시트라든지 양계장 케이지를 결속할 수 있는 호그링 타카가 있고, 못을 뺄 수 있는 못 빼는 타카가 있고, 쇼파 작업에 사용할 수 있는 staple 타카가 있고, 스티로폴 단열 시공에 사용할 수 있는 insulation 타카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리지 못한 기종에 대해서는 추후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